이거 엄청 빠은 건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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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걸로 넷. 틀어도 되겠다 유튜브식으로 보시고... 아 좋아요 좋아요. 아, 좀살 이거 여기 이하더라고요 멋있게 아, 아 <laughs> 유튜브 뮤직이 있구나 아 <laughs> 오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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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데? 나 어제 엄청 열심했어. 나 못했어. 기어가 해야 돼. 한번 어떻게 나? 중서 기억해야 집중해. 집중해서 기억해야 해. 你懂啥？<laughs> <laughs> 그다 올때나올 누나 올때잘 찍혔나 모르겠네. 누나또또 아. 쯤 그다음에 1 2 3. 아이. 아. 아1 2 3 4 <목소리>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몇번 <laughs> 하나 둘셋 어? 하나 둘셋 <목소리> 하나 이게 어디를 흔드는 거예요? 그냥 여기를 어깨를 흔드는 게돼 이렇게 우리 흔한 못 맞지? 한 번씩 나한번 다시 아, 소정도 아, 하는, 하는 거야. 응. 이한번 찍어볼까 느낌만 먼저. 다시. 소정이 이거 좋아. 네네 그거 좋아. 괜찮데 그거 좋아. 일단 찍어파잘 찍혔다. 이거 안 보이겠다가. <laughs> <laughs> 야, 나가자, 나온다 음, 나온다 물고가자, 아, 나왔다, 야, 나왔다. 야, 나온다! 나온다 나온다! 나온다! 누가 했어야 돼 이거! <laughs> 클럽 아니에요 지금? 더워 나! 아나말라자 이제 가고. <웃음> 어떡해? 어떡해. <웃음> 지금? 아니 이거 한 일주일 전부터 할걸그랬는아 내가 그랬잖아!

Lego, Lego!